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오늘은요, 간단하게 지금 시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테슬라 주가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나스닥이 많이 상승을 했죠. 이게 나스닥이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좀 주가가 어느 정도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최근 지금 이 선이 121선이에요. 이 121선을 보면 터치한 적이 그 몇 개월간 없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 121선 있잖아요. 이 선을 지금 터치한 적은 한 5월달쯤에 있네요. 근데 코로나 때 각 나라별로 그런 무역이 전혀 있을 수가 없었잖아요. 그런 이후로 처음으로 요번에 거의 근처까지 갔고요. 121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반등, 그러니까 이 121선을 거의 간 다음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60분 봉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60분 봉 차트를 보시면 이게 지금 이 선이 이동평균선이 121선이잖아요. 이게 121선. 그리고 이 5일선, 11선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골든 크로스 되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1분 봉 차트도 계속 서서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반등하는 모습을. 그래서 월요일 나스닥 시장은 나빠 보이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다만 이건 지극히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3월 16일, 3월 17일 FOMC가 있잖아요. 그 회의 여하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월요일 시장은 나빠 보이는 모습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채권 금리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많이 올라가서. 근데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채권 금리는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문제지 서서히 올라가는 거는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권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죠? 1.9조 달러의 지금 부양책이 있었죠. 그때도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 많은 돈을 수급을 하려면 채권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급격하게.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인플레이션이지 디플레이션 상황이 아닙니다. 보시면 타겟 프라이스가, 이게 타겟 인플레이션이 미국은 2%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은 2%입니다. 예. 근데 지금 정권에서 뭐라고 했죠? 연준에서 2%가 넘어도 용인하겠다라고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상황은 어쩔 수가 없을 겁니다. 어느 정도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정부는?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지금 제로 금리잖아요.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는 못해요. 저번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지금 코로나에서 지금 회복 단계에 있는데 여기서 금리를 올리면 소상공인들 다 죽습니다. 대출금리 다 올라가고 그 다음 투자도 위축되고 그 다음에 자산가격도 내려가겠죠. 그러면 디플레이션 상황이 와요. 정부는 디플레이션 상황이 가장 무섭고요. 그런 상황이 안 오기 위해서는 지금 돈을 푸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그렇게까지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채권금리에 대해서 한번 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채권금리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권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이 선은 10년물이고요. 그리고 이 선은 나스닥입니다. 예, 나스닥. 그래서 지금 보시면 10년물이 올라간다고 해서 나스닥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나요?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10년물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그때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장단기 금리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예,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채권금리가 마냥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쨌든 채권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나스닥은 우상향 할 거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거시경제 상황은 여기까지만 제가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예, 테슬라 주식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가 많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MACD 보시면 여기 지금 골든 크로스 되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oscillator도 지금 플러스로 돌아섰죠. 그래서 테슬라도 뭐 월요일부터는 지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테슬라도 많이 떨어졌고 이제 oscillator라든지 이런 지금 MACD라든지 보시면 골든 크로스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주가 전망은 더 좋아 보이고요. 또한 지금 보시면 여기는 와이즈 리포트라는 사이트고요. 이 주당 순이익을 보여주는 사이트예요. 예, EPS가 주당 순이익인데요. 지금 보시면 한 주당 그 순이익이 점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근데 주가는 빠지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건 여러분들한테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테슬라는 계속 좋아 보이고요. 저는 성장성 면에서도 항상 제가 얘기를 드리잖아요. 테슬라는 제가 성장성 때문에 투자를 한다고요.
아직 성장성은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시킹 알파라는 사이트고요. 지금 보시면 성장성에서 A 플러스를 받았죠. 그 rating 점수에서요. 근데 보시면 그 매출에서도 업계에서 sector median은 지금 보시면 그 포드 매출이 4.2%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36%입니다. 또한 EBITDA growth 보시면 이게 더 놀랍습니다. 지금 96%. 예. 그 다음에 forward EBITDA도 60%. 업계 전반은 마이너스 4%, 7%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인 것 같고요. 또한 이 EBIT growth도 보시면 엄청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 성장성 배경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요. 간단하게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죠. 테슬라는 에너지 회사라고요. 지금 이 캘리포니아 메가팩 공장이 아마 올해 완공을 할 거고요. 이게 완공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에너지 사업부 매출이 더 늘어날 겁니다. 지금 2020년 에너지 사업부 매출은요, 20억 달러예요. 그 비중은 한 6.3% 정도 되는데요. 이 캘리포니아의 메가팩 공장이 완공을 하면 당연히 에너지 사업부 매출이 고성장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성장성 때문에 지금 테슬라를 투자를 하는 거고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북미 픽업 트럭 시장 수요는요, 지금 300만 대 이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북미 픽업 트럭 시장 점유율이 크라이슬러, 포드, 그다음 GM 이렇게 양분해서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요번에 사이버 트럭이 지금 생산 예정이잖아요. 그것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픽업 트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그 사이버 트럭이 올해부터 이제 한 4분기부터 생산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적재량입니다. 적재량이 다른 자동차 회사보다 월등하게 높죠. 그리고 가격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이 시장도 지금 300만 대 정도가 되는데 이 점유율을 테슬라가 가져간다면, 테슬라가 못해도 절반 이상 가져간다면 테슬라의 매출과 테슬라의 성장성은 어마어마하겠죠. 그거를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테슬라 사전 예약금이랑 그 다음에 테슬라 이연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테슬라 이연 매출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자율주행이 지금 완성도 안 되어 있는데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사전 예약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 말뜻은 뭘까요? 이 말뜻은 어떤 말이냐면 애플처럼 팬덤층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주식이 올라갈 때, 주식이 가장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모멘텀이에요. 이 주식을 사랑하는 팬덤층이 많냐 없냐. 근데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팬덤층이 어마어마하고요. 그리고 사전 예약금이라든지 이연 매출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근데 전 여기서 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팬덤층이 많다라는 거는 테슬라가 데이터를 많이 쌓을 수 있어요. 실제 도로에서 막대한 주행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테슬라의 주행거리는 2020년 말에 3억 마일을 도달을 했어요. 그래서 빅데이터 측면에서 가장 앞서고 있고요. 이 마일 수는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테슬라를 투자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지금 결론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성장 모멘텀이 확실한 거를 아실 거예요. 일단 올해부터 그 캘리포니아의 메가팩 공장이 완공을 하고요. 그리고 7월에 독일 공장 완공, 그 다음에 4분기에 텍사스 공장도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런 지금 공장들이 다 가동을 한다면 지금 테슬라 주식의 가격은 엄청 싸 보이고요. 참고로 얘기를 드리지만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